자, 여러분, 지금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 뉴스토픽에 이상한 검색어가 마구잡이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길거리 음란행위 삼십 대라고 하는 검색어인데요. 뭐 내용인즉 길거리에서 뭐 그런 음란행위를 하던 모 삼십 대가 무술 삼 단의 여경 실습생에게 덜미를 잡혔다, 뭐 이런 기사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기사가 나온 타이밍과 그 내용들, 오글거리는 내용들과 그 구도가 아무리 봐도 요즘 체면을 구기고 있는 여경들을 의도적으로 띄워주려는 것 아닌가 하는 그게 뻔히 보여가지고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벌써부터 발빠른 일부 언론사에서는 여경 띄우기를 하는 것 아니냐라고 이런 식으로 기사까지 나오는 상황인데요. 일단 이 의혹 가득한 사건의 내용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길거리 음란행위 삼십 대를 무술 삼 단의 여경 실습생이 뭐 덜미를 잡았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경 뭐 일일이에 신고하고 삼백 미터를 추격하고 마라톤과 암벽 등반이 취미라고 합니다. 저 살면서 여러분들 이런 기사 처음 보거든요. 딱 봐도 뭔가 좀 이상합니다. 그죠? 남자 경찰이 제 할 일을 했을 때도 뭐 얼마나 그렇게 야성적인 취미가 있고 얼마나 치열하게 잡았고 이런 기사들을 제가 좀처럼 본 기억이 없거든요. 이제 경찰은 최근 금천구 시흥동 길거리에서 음란행위를 한 혐의로 이제 A씨를 검거했다고 합니다. 이제 실습 중이었던 여경 B씨가 A씨를 목격하고 일일이에다가 신고를 하고 삼백 미터가량 뭐 추격을 했다면서 아주 그냥 모든 기사들이 피 튀기는 전쟁터에서 여경이 얼마나 치열하게 무시무시한 흉악범을 잡았나 뭐 이런 식으로 장렬하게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A씨가 그래가지고 왜 나를 쫓아오느냐라면서 이제 물어보니까 여경은 대화를 이어가면서 시간을 끌었다고 하는데 인터넷 기사들은 이를 두고 도주를 막았다라고 이제 거창하게 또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A씨는 출동한 다른 경찰에 의해서 또 연행이 <laughs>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잡기는 또 다른 경찰이 잡은 거예요. 또 심지어 잡힌 A씨의 항변을 들어보니까 용변이 급해가지고 오줌을 두고 있었던 것이라고 또 항변했다고 합니다. 그 내가 볼 때는 앞만 봐도 이 사건은 그 개판이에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개판입니다. 그 이 사건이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좀 이상하다는 것입니다. 진짜로 진범을 잡기는 한 건지 앞만 봐도 좀 이상한데, 자, 요점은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사들의 내용이 전부 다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여경을 칭송하고 여경이 뭐 얼마나 태권도 이 단과 유도 일 단을 배운 뭐 유단자의 얼마나 고강한 무림 고수이며 실내 암벽 등반과 마라톤으로 다져진 체력이 어쩌고 저쩌고. 근데 그래가지고 현행범을 검거하는 것은 출동한 남자 경찰이 했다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이 사건을 보도하는 언론의 타이밍과 내용을 두고 사람들이 좀 어설프다, 웃기다라고 비웃는 것입니다. 심지어 다른 그 인터뷰 속에 등장하는 경력 있는 경찰들의 인터뷰 내용도 기다렸다는 듯이 딱딱 튀어나오는데, 뭐 실습생임에도 불구하고 침착하게 <laughs> 일일이 신고를 했고 출동한 경찰관에게 도주 방향을 잘 알려줬고 덕분에 십 분 만에 이렇게 피의자를 검거할 수 있었고. <laughs> 동작 그만. 국민들이 개돼지로 보인단 말입니까?
하, 여러분들 나는 삐딱한 사람이라 가지고 이 사건을 어떻게든 삐딱하게 꼬아서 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나만 그런 것도 아니고 다른 네티즌 분들의 반응도 압도적인 비율로 저와 비슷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냄새가 난다, 조작의 냄새. 여경 띄우라는 지령 내려왔냐? 남경들이 잡았으면 이런 기사가 나오겠냐? 무술 삼 단 여경 실습생이 일일이에 신고했다는 <laughs> 이야기 잘 보고 갑니다. 그죠? 잘했는데 너무 의도가 노골적으로 보이는 기사라서 좀 웃기다. 이제 속 보이는 뉴스, 나 부끄러운 뉴스. 기사를 정독해보니까 무술 유단자라고 큰소리 치더니 실제로는 신고를 했고 남경들이 잡은 거네 라고 뭐 이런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기사 보고 이렇게 <laughs> 오글거리기는 처음이다. 이천십구 년에 무슨 천구백팔십 년대 수준의 기사를 내보내고 있냐. 당분간 여경들이 활약한다는 기사가 계속 나올 것 같다. 결국 잡지 못하고 전화로 <laughs> 지원 요청을 하셨네. 여경 무술 삼 단 일일이에 신고함. 뭐 이전에는 없었던 뭐 무술 몇 단, 마라톤 암벽 등반 이런 수식어들은 왜 붙이기 시작한 거냐? 너무 속 보이는 것 아니냐라고 이제 이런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우리가 좀 삐딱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이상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결론입니다. 요즘 남자들이 왜 이런 여경 사건들에 대해서 민감하고 냉정하게 구는 것일까요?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여자분들이 자초한 측면이 솔직히 있었다는 것이죠. 그동안 대한민국 남자들은 분명 불특정 다수의 한국 여자들에게 끝없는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이걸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사실이에요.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남자가 여자를 대할 때 이만큼, 이만큼 거의 의무화된 배려를 베푸는 나라는 여러분들 거의 없습니다. 무슨 데이트 길거리 갈 때 남자는 도로 쪽으로 걷는다느니, 식당에 가면 남자가 불편하고 딱딱한 의자에 앉고 여자만 안쪽 벽에 있는 벽면에 있는 소파에 앉고, 이런 것들 여러분들 외국에는 이런 문화 없거든요. 한국은 그동안 한국 대한민국의 남자들은 불특정 다수의 한국 여자들에게 분명 거의 학습화된 세뇌된 호의를 분명히 베풀었던 게 맞습니다. 근데 호의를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온 것은 권리처럼 당연시하는 태도, 그리고 남자들을 집 지키는 개 취급하는 사회적인 문화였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인정하고 남자들이 제공하는 의무나 헌신에 한국 여자들이 감사할 줄 알았거나 최소한 아무 말만 안 하고 가만히 있기만 했어도 세계에서 가장 호구 노예 근성이 투철했던 대한민국 남자들은 군소리 없이 가만히 있었을 것입니다. 사실 최근 몇 년간 뿐만 아니라 그 이전부터도 한국 사회에서 한국 청년들 남자들의 등골을 빼먹는 것은 사회적인 도를 넘어선 지가 오래였습니다. 여자뿐만 아니라 정부와 국가도 대한민국 남자들의 등골에 빨대를 꽂아놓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징병 군인들의 대우, 완벽한 사생활 통제, 몇만 원에 불과한 월급, 그리고 비인간적인 태도 같은 것들, 그 처우들은 이런 걸 얘기해주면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못 믿을 정도입니다. 한국 남자들이 받는 대접들은. 근데 이런 압도적인 여성 우대의 나라에서조차 점점 계속해가지고 여성 우대, 각종 여성 전용 시설과 제도들만 쏟아지고 국민들한테 세금 걷어가지고 풀어주기는 여성들에게만 풀어주고 페미니즘까지 이런 사회에서 창궐까지 하-, 해가지고 남자들의 마지막 남은 숨통을 쥐어짜고 마지막 남은 한 방울까지 쥐어짜고 있으니까 남자들이 당연히 뿔이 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한국 남자들의 그런 반감과 대우각성은 지금도 너무나도 늦은 것입니다. 남자들은 말씀하시기를 그냥 우리 한국 남자분들은 그냥 공평하게 군대 같이 가자, 공무원 선발 능력과 분야에 맞게 공정하게 뽑자, 데이트 비용 똑같이 반반 내자라고만 해도 쫌생이, 찌질이, 강아지가 돼버립니다. 근데 여자들은 그냥 반반만 내도 개념녀 소리를 들어요. 근데 한국 사회를 가만 보면 이런 분들조차, 이런 중간만 가는 분들조차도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도 희박한 게 팩트고 일, 이십 퍼센트도 안 되고, 현실은 군대 문제에 대해서는 입을 꾹 다물고 있거나 되려 안보에 무임승차를 하면서 오히려 남자들의 국방의 의무를 조롱하고 비하하는 여자들이 너무나도 사회적인 도를 넘어설 정도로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공정하게 능력대로 뽑자고 해도 욕을 처먹고, 여자들은 대놓고 자기들이 업무적으로 부적합한 분야에 대해서도 할당제를 요구하는 이런 조직화된 세력들과 사회 분란의 목소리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들은 여러분들 정말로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전 세계 어느 선진국을 가도 그 나라 남자들이 대한민국 남자들만큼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푸대접을 받으면서 조직사회에서 노예처럼 떠받치는 이런 나라 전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후진국에서도 이런 식으로는 안 해요. 그동안 묵묵히 견디고 희생해왔지만 이 사회는 그 남자들의 공덕을 알아주기는커녕 가만히 있으니까 호구로 보고 끝없이 등골에 빨대를 꽂아 넣으면서 더, 더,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하기만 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남자들이 스스로 자기들의 권리를 찾아나가는 것에 불과한 지극히 당연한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어리석고 무능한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 어떻게 해야 자기들이 표를 얻는지 인기를 얻는 줄도 모르고 여성 편향 정책만 펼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이 나, 대한민국 남자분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줄 구심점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지, 한국 남성들의 분노와 대오각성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들은 특혜를 바라는 게 전혀 아닙니다. 그저 노력한 만큼의, 노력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 그리고 능력에 걸맞는 공정한 결과를 원할 뿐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분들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수고 많으십니다. 우리 한국 남자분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